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팩티브 자바 여섯 번째 아이템, 불필요한 객체를 만들지 말자. 어, 제가 사실, 사실 조금 전에 이걸 다시 유튜브에 녹화해서 올렸었는데요. 어, 녹화한 걸 다시 보니까 하, 제가 인코더를 잘못 설정했는지 lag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코딩하는 게 거의 안 보이고 완전히 멈춰 있어가지고 다시 녹화를 <laughs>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녹화 중이고요. 어, <laughs> 아 정말. 어, 제 GitHub 이 페이지는 기선 스터디에 오시면은 여기 이팩티브 자바의 여섯 번째 아이템 클릭하시면은 이 페이지 보실 수 있고요. 어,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설명드리자면 <laughs> 어, 일단 동일한 객체를 새로 만들지 말고 기존에 있는 객체 하나를 마-, 객체 하나를 만들어서 재사용하는 것이 대부분 적절하다. 그렇게 재사용하면 더 빠르고 성능적으로 더 빠르기도 하고, 왜냐, 왜냐하면 새로운 객체를 안 만드니까. 스타일리시하다는 말은 사실은 잘은 이해 안 가지만 왠지 뭐 new라는 키워드를 안 써서 코딩을 하니까 좀 더 코드가 fancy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스타일리시하다라고 이렇게 본문에 나와 있더라고요. 불변하는 객체, immutable한 객체들을 항상 재사용할 수 있, 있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문자열을 예를 들고 있는데요. 자바에서 문자열을 만들 때 저희는 주로 이렇게 만들죠. new를 써서 만들지 않고요. 그래서 new를 써서 만드는 경우에는, 어, 매번 객체가 새로 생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생성자에 넘겨주는 사실 string이 같은 string이다 하더라도 new를 사용해서 만들면 이게 다른 객체가 됩니다. 그래서 객체의 reference가 같은지 확인하도록 이렇게 equals로 확인을 하면 이게 당연히 같지 않게 나와요. 근데 이제 보통 자바 기초책에는 이제 이, 이런 string을 비교할 때는 equals를 써서, 써서 비교하라고 그러죠. 왜냐면 이 equals가 string에 있는 equals가 overriding이 돼 있어요. string에 가지고 있는 그 컨텐츠를 비교하도록. 원래 기본 구현체는 이 equals의 기본 method, object에 있는 기본 method는 equals를 사용해서 비교해요. 똑같이 이렇게. 근데 string에 있는 건 저걸 안에 있는 컨텐츠로 비교하게끔 overriding이 되어 있기 때문에 true가 나오게 돼 있고, 그래서 이 객체들이 string 같은 경우는 비교할 때 당연히 컨텐츠로 비교하는 게 맞기 때문에 보통 자바 기초책에서는 equals를 쓰도록 권장하고 있죠. 그게 맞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걸 다시 뭐 이렇게 저희가 주로 쓰는 string literal 사용하는 이런 방법으로 코드를 바꾼 다음에 그냥 equals로 비교하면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같게 나와요. 왜냐하면 제이브이엠 내부에서 그 caching하고 있는 그 literal 한번 동일한 동일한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literal은 동일한 reference를 참조하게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true가 나오죠. 자, static factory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Static factory method를 사용하는 방법을 보면 저희가 아이템 일 번에서 아마 학습을 했었을 건데 static factory의 method의 장점, 생성자와 비교했을 때 장점 중 하나가 매번 새로운 객체를 만들, 만들지 않고 caching해둔 객체를 return해도 된다 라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선 지금 예제로 boolean을 들고 있는데 boolean에 있는 value of를 들고 있는데요. 사실 boolean은 true 아니면 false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 생성자를 받는 factory method가 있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버벅거려? 녹화를 해도 버벅거리고, 아, 실시간 방송을 해도 버벅거리고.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렇게 하면 이 두 개가 같은 객체를 가리킬 거예요. 그죠? 이 value of라는 static factory method가 두 번 사용되는데 이 두 번 다 동일한 객체를 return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동일한 그 객체는 바로 boolean에 있는 상수 true겠죠. 그죠? 이렇게 true가 return이 됩니다. 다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경우인데요. 만드는데 비용이 아주 비싼 객체가 있어요. 보통 이제 만드는데 메모리를 많이 먹거나 또는 만드는데 오래 걸리는 객체들을 이제 비싼 객체라고 부르는데 expensive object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여기서 예로 든 거는 이제 is Roman numeral이라는 method인데 넘어온 문자열이 그 로마 숫자에 해당하는지 이런 정규식으로 확인하는 거죠. String에 있는 matches 사용해서. String에 있는 matches는 이 정규식을 받아서 이걸 이제 패턴이라는 객체로 컴파일을 해요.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굉장히 음, 네, 그 컴파일하는 과정이 약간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반복적으로 사용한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패턴이라는 객체를 반복해서 여러 번 만든다는 거거든요. 근데 정규식이 변하지 않는 이상 그 패턴 객체를 여러 번 만들 필요는 없어요. 한 번만 만들어서 재사용을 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권장하는 방법이 패턴을 미리 이렇게 컴파일을 해놓고 그 정규식에 해당하는 패턴을 미리 컴파일을 해놓고 그 다음 method 안에서는 그냥 그 객체를 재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 훨씬 더 is Roman numeral이라는 method가 반복해서 사용될 때 훨씬 네, 성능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죠. 그 다음 어댑터가 있는데요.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예제는 이 코드 안에 있고 이 코드도 이 안에 있어요. 제 저장소에 보시면 어 이거겠지. 예, 여기가 이제 그 이 소스 코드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참조하시면 되고요. 어댑터 같은 경우는 어댑터는 이제 어떤 한 구현체를 어떤 다른 인터페이스에 맞게끔 이제 감싸주는 역할을 하는 중간 객체인데 이 중간에 있는 어댑터 자체는 사실 여러 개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만 재사용하면 되는데 이제 map 같은 경우로 보면 map 인터페이스가 keyset이라는 method를 제공하잖아요. 키들의 키, 키만 map에 있는 키만 모아서 이제 return해주는, set으로 return해주는 그런 method가 있는데 그 method가 사실 매번 호출될 때마다 새로운 set instance를 return하는 게 아니라 그 동일한 그 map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map을 map에 대한 instance를 넘기게 돼 있어요. map에 대한 동일한 map을 참조하고 있어요. 자기 원래대로의 map, 이 메뉴를 항상 참조하고 참조하고 있어요. 이 set이. 그래서 이 코드 예제를 보면 이 코드 예제는 제가 책에 있는 건 제가 만드는 예제 같은데 책에 없어요. 이런 코드는 제가 그냥 예제 삼아 만들어 놓은 건데 보시면 이 map에 제가 버거랑 피자를 넣어놨잖아요. keyset을 부르면 이 set에는 버거랑 피자가 들어와요. 키가 키고 이 value니까. 여기 있는 set이랑 이 set이랑 사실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첫 번째 set에 있는 버거를 삭제하면 이 두 번째 set도 사이즈가 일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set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set에 있는 이 set이 어, set 뒤에 있던 map, 이 map 자체도 변경이 돼요. 그래서 map의 사이즈도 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런 코드는 사실 그래서 어, 좋다고 보긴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그냥 혼란을 줄 수 있으니까. 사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다면 모두가, 팀원들이 모두 다 알고 있다면 뭐 이렇게 짜는데 문제는 없지만, 그냥 제 생각에 더 안전한 방법은 그냥 이 set을 카피해서 쓰는 방법이 더 안전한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뒤에서 말하는 defensive copying이라는 기술인데, 뭐 여기에 꼭 해당하는 사항은 아니지만 어, 어쨌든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이 method 자체가, 이 한 줄 자체가 이 set만 고치는 게 아니고 동일한 다른 set, reference도 다 영향을 받는 거고, set뿐만 아니라 이 set의 뒤에 있던 메뉴까지, map까지도 다 영향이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심하셔야 돼요. 다 이렇게 일 찍히는 거 보이시죠? 일단 auto boxing, 네, 이것도 이제 흔히 실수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이 start는 그냥 이 long 타입은 그냥 시간 재기 위한 타이머용이고, 여기가 이제 중요한데 보시면은 long이라는 reference 타입으로 auto boxing, unboxing은 아시죠? 그 primitive 타입을 이제 reference 타입으로 자동으로 변환해 주거나 변환해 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뭐 long, int, 뭐 캐릭터 이런 primitive 타입을 동일한 이름의 뭐 대문자로 시작하는 long, integer, 뭐 캐릭터 이런 reference 타입으로 변환해 주는 기능이에요. 자동으로. 여기 보시면 그래서 long이라는 reference 타입으로 sum이 있는데 long이라는 primitive 타입의 value를 계속해서 더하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long이라는 primitive value에 해당하는 이 long이라는 reference 타입으로 객체를 계속해서 만들어요. 이의 삼십일 제곱개만큼 max까지 가는 거니까 엄청 많죠? 그 수많은 객체를 만들다 보면 당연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보시면 이거를 long으로 고쳐놓고 돌리면 이제 한참 걸릴 텐데 일단 돌려놓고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많은 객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상 외로 시간이 꽤 걸려요. 그래서 이번 아이템에 이제 이번 아이템을 정리하자면 한 가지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는데, 이렇게 아이템을 만드는 게, 예, 객체를 만드는 게 비싸다고 해서 객체 자체를 만드는 게 항상 비싸거나 항상 오래 걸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객체를 만드는 것 자체를 기피할 필요는 없지만 어, 기피할 필요 없다는 거죠. 삼이팔오삼이 걸렸고요. 이걸 다시 primitive 타입으로 바꾸면 그럼 이제 autoboxing이 안 일어나죠. 둘 다 primitive 타입이니까. 삼이팔오삼, 삼이팔오삼이었고 음, 비교적 일찍 끝나겠지? 삼이팔오삼이었으니까 한 네 배 정도 빠르네요. 그죠? 제가 다른 피씨에서 테스트 했을 때는 한 십 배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여기서 한 네 배 정도 차이가 나네요. 특히 방어적인 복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도 객체를 재사용하면 심각한 버그와 보안성에 문제가 생긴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즉 객체를 새로 만드는 걸 너무 기피 하다 보면 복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복사를 하지 않고 재사용을 하다 보면 오히려 보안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성능, 사실 심각한 버그나 보안성이 더 심각한 문제고 코딩 스타일이나 성능에 조금 영향을 주는 건 약간 덜 심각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객체 만드는 걸 너무 기피하다 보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주의하라는 말이 책에 있었고요. 이 defensive copying에 대해서는 이 링크에 가시면 좀 더 자세히 학습하실 수 있는데요. 뭐 대략의 내, 내용은 어 대략의 내용은 그 그러니까 객체가 어떤 immutable한 필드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그 어떤 객체가 가지고 있는 그 mutable한 필드를 곧 변경할 수 있는 객체가 그 객체 자체일 수도 있고 그 객체 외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변경을 객체 내부에서만 일어나게끔 제한하고 싶으면 이 객체를 밖으로 던져줄 때는 이 mutable한 필드들을 카피해서 새로운 객체로 만들어서 이제 내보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기법에 대한 코드 예제와 어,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팩티브 자바 삼 판에 있는 아이템 여섯 번째 아이템, 불필요한 객체를 만들지 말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레코딩이 좀 잘 되길 바라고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한 다음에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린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불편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번 영상에 좋아요와 <laughs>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